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입니다. 이 단지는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최고 십오 층 총 칠백오십오 세대입니다. 이 단지는 수성구의 약 칠천여 세대 개발지구에 들어서는 단지로 오 퍼센트 계약금의 통큰 할인과 중도금 무이자로 내 집 마련에 좋은 기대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이 단지는 신중심 숲세권 아파트로 파동 아이씨 신천대로 사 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을 빠르게 잇는 숲세권 단지입니다. 그리고 학군으로는 파동초, 수성중, 능인고, 경북고 등 명문학군 및 수성에 다 갖춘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으며 타입별로는 삼십 평, 삼십일 평, 삼십사 평, 삼십팔 평, 사십 평대, 오십 평형대, 육십 평형대 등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부 타입은 테라스형도 있고 또 일부 타입은 복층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스물한 개의 중대형 혁신 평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북유럽풍 조경으로 그린비스타, 캐스케이드 등 내 집 정원처럼 누리는 유럽형 힐링 공간입니다. 특히 이 단지는 집값 환매 안심보장제로 이 년 뒤 집값이 안 오르면 시행사가 다시 사들이는 소비자들의 안심보장으로 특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. 또 유상 옵션이던 일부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안심하고 내 집 마련의 모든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더 좋은 수성을 위한 마지막 자존심으로 확실한 프리미엄을 보장해드립니다. 기회는 누구든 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잡는 자만이 기회는 생기는 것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는 사람만 합니다.